네, 나오세요. 야.
안녕하십니까.
네. 크라운에서 보니까 뭔가 진짜 느낌이 다르네요.
아, 네.
네. <laughs> 어떠세요? 이제 그 나온 지가 거의 한 2, 3주 됐죠 벌써.
네네네. 지금 출고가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오늘 또 이제 오후에 출고하실 고객님 차량이고요.
네. 예. 네. 네.
이 차량은 크라운 이제 브론즈 메탈 색상이어서, 예, 조금 실물로 보셨을 때 고객님이 좀 더 고급스러움을 경험할 수 있는 색상입니다.
네. 네. 오늘 그 제 영상 촬영하시기 전에 칼을 가르셨다고 들었는데 얼마 전에 제가 BMW 5 시리즈 영상 올리면서 크라운 왜 사지?
<laughs> 네네.
<laughs> 거기에 또 이제 그 친히 또 댓글 남겨주셔가지고 잘 준비해 보겠습니다 라고 이제 말씀하셨어요.
그렇죠. 음, 네.
네, 그 영상을 보고 솔직히 어떤 느낌이 드셨는지 좀 부탁드릴게요.
아, 또 이제 제 출고 고객님 중 한 분이 크라운을 이제 그 또 유튜브를 보고 저한테 상담을 주시고 이제 계약을 한 상태인데 그 BMW의 이제 영상을 보시고 전화가 오셨더라고요.
네. 네. 네.
아, 이거 촬영한 지 일주일 만에 또 타 경쟁 차종이 나왔는데 이거 제가 잘 선택한 거 맞겠죠? 라고 이렇게 저한테 질문을 주셔서 이제 제가 또 상세히 답변을 드리고 저도 자세하게 이제 좀 본 다음에 예, 요번에 제대로 한번 크라운에 대해서 조금 더 장단점을 확실하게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열심히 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경쟁 차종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또 그걸 통해서 내 차종이 또 어떤 경쟁력이 있는지 장단점을 분석할 수 있는, 예, 계기가 됐을 거라고 생각하고 <laughs> 네.
네, 그렇죠. 네. 아, 덕분에 저도 뭐 좋은 <laughs> 경험과 그다음에 또 한 번 더 배우는 시기가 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일단 가볍게 차량 색상 그리고 지금 여기 딱 보면 또 그레이 컬러가 이제 있는데 이제 각각 어떤 분들한테 선호도가 높은지 이제 그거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네네. 아, 네.
네.
보통은 이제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브론즈나 화이트보다는 예, 방금 보여주신 그레이랑 그 다음에 precious metal 색상을 조금 더 선호를 하시고요. 그게 이제 뭐 세차를 좀 덜해도 된다라는 뭐 장점과 그 다음에 휠 하우스나 범퍼 라인 부분이 이제 플라스틱이 검정색을 띠고 있어서 이제 이질감 없이 차가 조금 더 커 보이는 효과를 이제 보고 판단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리고 브론즈 같은 경우는 사실 전시장에 오셔서 실물을 확인하신 분들이 주 계약 고객님들이고요. 지금 저희 시승 차량으로도 브론즈 색상이 있어서 그 색상을 보고 사진보다는 훨씬 실물의 그 고급스러움을 이제 경험하고 나서 예, 선택을 해서 출고를 하시고 있습니다.
네. 실제 이 크라운 같은 경우는 렉서스 ES300H랑 그 그랜저랑 같이 고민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데, 실제 ES300H는 이제 얼마 풀 체인지죠?
네, 네,
예, 얼마 나쁘지 않았고, 이제 그랜저는 이번에 한창 나와서 과연 어떤 차를 선택할지 고민하시는 분들 좀 많잖아요.
네네, 네네.
이제 그랜저보다 가장 큰 경쟁력이 어떤 거가 있다고 보시나요?
사실 현대기아차가 요새 너무 많이 가격이 높아져서 수입차들이랑 거의 비슷한 가격대를 이제 풀옵션을 넣거나 옵션을 원하는 것들을 다 넣게 되면 거의 가격대가 비슷비슷합니다.
네.
거기서 이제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국민 차량으로 많이 알려져 있어서 많이들 구매를 하시고, 저희 차 같은 경우는 조금 경험을 해보신 분들, 일본 차량의 이제 내구성이나 유지비 측면에서 확실하게 경험을 하셨거나 아니면은 외국에 이제 해외 출장 및 렌트로 저희 차량을 이용해 보시면 승차감이나 그다음에 풍절음 이런 것들 또한 생각보다 이제 퀄리티가 높아서 한국에 오셨을 때 다음 차량으로 구매를 많이 해주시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두 가지를 비교하셨을 때 저희 차의 큰 장점은 사실 익히 알고 계시듯이 차량의 승차감 및 내구성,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의 연비이고요. 그랜저와 딱 까놓고 비교를 했을 때는 저희 차량은 2.5 하이브리드의 4륜 모델, 4륜으로 들어가 있고 휠이 21인치로 이제 대구경 휠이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17.2의 연비를 하고 있고, 가장 많이 선택해 주시는 이제 그랜저 차량의 트림 같은 경우는 가격대가 비슷한 트림일 경우에 1.6 터보 또는 이제 1.6 하이브리드를 선택을 하셨을 때 19인치 휠 또는 20인치 휠에서 연비가 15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같은 사이즈의 휠을 변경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4륜과 2륜을 비교했을 때 똑같은 조건으로 만들었을 때는 저희와 연비가 한 5 정도 이상은 날 것으로 저희가 이제 예상을 하고 있어서 4륜을 좋아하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조금 더 남다른 디자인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좀 추천해 드립니다.
네. 그리고 실제 전국에서 출고는 언제부터 됐죠? 이제 선주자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전체적으로 6월 5일에 이제 런칭을 하고 나서 즉시 출고가 사실 가능하다고 하였다가 그 인증 문제 때문에 6월 24일로 미뤄졌다가 다시 이제 원상 복구가 돼서 6월 10일에서 11일 정도부터는 조금 한두 대씩 이제 계속 출고가 진행이 됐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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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저번 주와 저저번 주 한 2주 정도가 지금 저희 전시장에서도 다른 이제 등급, 다른 차종보다 크라운이 출고가 훨씬 더 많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 얘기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그 타이어, 그 크라운만의 타이어가 딱 있다고 들었는데, 이제 그거 어떤 얘기인가요?
지금 보시면 사실 21인치 타이어가 그렇게 흔한 타이어는 아니고요.
네.
21인치의 그리고 폭이라던가 이런 부분이 또 21인치에서도 더 특이한 이제 타이어의 지금 수치를 가지고 있는 타이어여서 사실상 지금 한국에서 이 타이어와 동일한 사이즈를 구하려면은 가격이 꽤 비쌉니다. 타이어 하나당 한 35에서 38만 원 정도가 하고요. 그렇게 되면은 4개를 다 교환을 하셨을 때 120만 원 이상이 거의 예상이 된 것으로 지금 추측을 하고 있어서 토요타 관계자를 통해서 저희가 이 부분도 이제 알아보았을 때는 타이어 교체 시기 전에 이제 그 서비스 센터에서도 충분히 타이어에 대한 부분의 교환을 고려를 해서 공급을 할 예정이다. 이렇게 일단 답변을 받은 상태고, 앞으로도 이제 타이어가 조금 더 큰 타이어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한 2년 정도 이후부터는 조금 더 편하게 타이어를 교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일부 몇 가지 빠진 옵션에 대해서도 아쉽다는 얘기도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좀 말씀하시는지 그것도.
네. 네. 지금 한국에 정식 수입이 돼서 판매되는 2.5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전동 트렁크가 빠져 있고요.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2.5에는 빠져 있고 듀얼 부스트 2.4 하이브리드에는 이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이제 2.4와 2.5의 차이점은 주차 보조 기능이라고 해서 핸들을 이제 주차하는 공간에서 자동으로 좀 조정을 해주는 부분이 2.5에는 빠져 있고 2.4 듀얼 부스트에 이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아쉬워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가장 큰 이제 아쉬운 점은 아무래도 전동 트렁크죠. 5천만 원이 넘는 차량에 트렁크가 이제 수동으로 개폐가 되는 점 때문에 조금 아쉬워하는데, 그런 부분은 사실상 한국의 이제 취등록비까지 고려를 했을 때 토요타 코리아에서 6천만 원, 서울 기준으로는 6,100 정도의 총 구입 비용이 나옵니다. 인천, 경기도 같은 경우는 6천만 원대에 딱 나오고요. 그거를 맞추다 보니까 이제 트렁크라던가 HUD라던가 이런 부분의 옵션을 빼면서 가격에 좀 더 맞추는 부분 때문에 아쉬워하시는데, 사제 작업을 통해서 120에서 140 정도가 일단은 저희가 예상 가격으로 받았고요. 그게 지금 개발 단계여서 이런 부분들은 조금 더 시간이 지나고 나면 가격대도 좀 더 내려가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 차 자체 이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네네.
썬팅도 굉장히 이제 궁금해요. 네, 어떤 브랜드의 어떤 몇 퍼센트 좀 들어가는 건지.
잠시만요.
네.
네, 지금 이 차량에 되어 있는 이제 썬팅 작업은 전면부가 글라스 틴트 로데 제품의 35%의 농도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측면부와 후면부 같은 경우는 15%의 이제 농도를 가지고 있어서 외부에서 봤을 때는 유리창에 가까이 가지 않는 이상 이제 사람을 인지를 한다던가 구별하기 힘들고, 대신에 내부에서 봤을 때는 충분히 밤길에서도 사이드 미러가 다 보이는 가장 마지노선의 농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크라운 같은 경우는 이제 썬루프가 파노라마 썬루프로 되어 있어서 여기에는 이제 커버가 있기 때문에 밝은 채광을 하시는 분들은 사실상 썬팅을 안 하시고도 많이 나가시고, 그 다음에 그래도 이제 여름이 될 것을 대비해서 조금 농도를 연하게라도 썬팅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썬팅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네. 그 안에서 봤을 때 보통 이제 그 안에 그 썬팅 하시는 분들이 외부에서 안을 보는 그런 시선 때문에 썬팅 농도에 대해서 좀 고민을 좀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그래서 썬루프 같은 경우는 이제 투광했을 때 내가 뜨거운지 안 뜨거운지 그 부분 때문에 이제 고민을 좀 많이 하시는데, 예.
네, 맞습니다.
예전에 사실 그 썬팅 농도, 그 썬루프는 썬팅 안 하는 경우도 좀 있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예, 많이 이제 하시죠.
네, 요새는 좀 많아졌습니다. 네네네.
개인적으로 좀 썬루프 썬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 같은 경우는 좀 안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하신다고 했을 경우는 좀 밝게, 그냥 열 차단만 어느 정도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사실 썬루프로 저희가 열었을 때, 썬루프를 이제 이용하는 이유가 두 가지인데, 하나는 좀 밝은 빛을 조금 더 하늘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오게끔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완전히 오픈을 시켜서 조금 더 이제 공기 순환이라던가, 바람을 느끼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썬루프 밑에 있는 커버를 내리고 거기서 이제 어두운 썬팅이 되어 있는, 어두운 농도의 썬팅이 되어 있는 것으로 이제 햇빛이 들어오는 걸 본다면 사실 크게 썬루프의 역할을 하지는 않는 것 같아서 좀 밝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밑에 커버도 있기 때문에 그거를 가렸을 때 열 차단은 충분하다고 봅니다.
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이 토요타 크라운을 지금 계약하고 이제 출고를 하면 우리 영업사원 서비스라고 보통 하잖아요.
네. 네.
네, 딜러 서비스 어떤 것들이 좀 들어가는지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laughs> 일단
물론 고객들보다 좀 차이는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그 부분을 좀 완전히 다 동일하게 좀 하고 있는 편이고요.
예. 예, 예.
썬팅 같은 경우는 방금 말씀드렸던 등급이나 이제 그 농도 이런 부분은 충분히 이제 고객님이 원하는 거에 조금만 변경을 하시고, 같은 이제 가격대에 썬팅지사를 좀 고르실 수 있게 해드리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블랙박스 같은 경우도 이제 그 브랜드사보다는 그 전후방 카메라의 화질이 FHD 이상. 요새는 사실 뭐 영업사원분들은 이제 뭐 FHD나 QHD나 그 다음에 HD 이런 부분을 다 이렇게 주시는 게 다른데, 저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제 사고가 났을 때 FHD 이상이 되어야 날씨가 흐리거나 아니면 뭐 비가 오는 날에도 조금 더 번호를 같이 인식을 하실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유리막 코팅 및 여기 손잡이 도어 컵이나 그 다음에 문 쪽 가장자리 부분의 도어 엣지 부분, 주유구 캡에 유리막 코팅 및 PPF 필름을 이제 시공을 해드리고, 그리고 액세서리로는 세차용품 세트와 뭐 키 케이스, 그리고 주차번호 알림판, 그 다음에 골프 장우산 이런 식으로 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 다음 주에는 이 차 정말 시승을 하면서 지금까지 그 시승기 같은 경우는 다 뭐 주어진 환경에서 했다고 하면 실제 우리가 부딪힐 수 있는 환경에 뛰어들어서 어느 정도 연비 승차감 나오는지 한번 네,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네, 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